안녕하세요. 하루의 즐거운 배움, 하루배움입니다. 자, 오늘 배울 표현은요. 心态崩了입니다. 心态崩了. 따라해볼까요? 心态崩了 시작. 心态崩了. 자, 心态는 마음가짐이라는 뜻이고요. 崩은 붕괴되다, 무너지다, 깨지다, 박살나다 이런 뜻입니다. 자, 了는 되었다 혹은 됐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心态崩了 하면은 마음 상태가 무너지다. 직역하면 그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이 표현이 어떻게 나왔고 한국어로 어떠한 표현인가 봅시다. 자, 우선 어디서 유래되었는가? 유래 잠깐 봅시다. 여러분 롤 아나요? 리그 오브 레전드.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나온 표현이라고 하는데요. 자, 재밌습니다. 우선 롤을 모르는 분도 계실 테니까 잠깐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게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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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그림을 이렇게 그려요? 대단한데. 자, 그림 나가리죠? 자, 맵은 우선 지도는 이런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5명의 플레이어, 롤에서는 소환사라고 하죠. 5명의 플레이어 대 5명의 플레이어, 이렇게 5대5로 싸우는 게임이고요. 각자의 집을 부수면 되는 게임입니다. 각자의 집을 이렇게 공격해서 부수면 돼요. 그래서 보통 이 위에 한 명, 이 가운데에 한 명, 요 밑에 2명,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여기 이 외곽 구역을 돌면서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근데 저는 밑에 가니까 여기 bottom이라고 하거든요. 보통 bottom에 가서 플레이를 하니까 bottom을 예로 들어볼게요. 자, 이게 bottom이에요 지금. 이 플레이어 2명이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달려와요. 달려오는데 상대방 역시 이렇게 달려오겠죠. 이건 거의 떨어지는 건데, 그쵸? 자, 이렇게 옵니다. 플레이어들만 오는 게 아니라 게임이 시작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 집에서 몬스터가 생성이 됩니다. 그 몬스터를 미니언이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미니언이 이렇게 줄지어서 옵니다. 참 귀여워요. 게임 안 한 지 오래돼서 5마리 오는지 6마리 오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3, 3, 6마리. 그리고 가끔 커다란 대포를 들고 있는 미니언도 같이 옵니다. 자, 그럼 게임이 여기서 어떻게 진행이 되냐?
이렇게 자, 플레이어 한 명이 이렇게 minion을 때립니다. 플레이어의 공격력을 제가 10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근데 데미지가 들어갔습니다. 데미지가 9가 들어갔어요. 자, 이때 만약에 minion의 피가 11이었다 라고 하면은 피가 2가 남아서 이 minion은 살아남습니다. 이 피가 2가 남은 와중에 다른 minion이, 옆에 있던 우리 팀 minion이 얘를 때려서 잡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죽겠죠. 얘 minion 공격력 5라 칠게요. 그럼 얘가 죽겠죠. 자, 이때 무슨 일이 발생을 하냐? 이 플레이어를 아구라고 할게요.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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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라고 할게요. 마구라 할까요? 마구라 하는 게 낫겠다. 그쵸? 네모 같네요. 마구라는 캐릭터가 이 minion을 때려서 잡았다. 잡았을 경우 뭐 10원을 줍니다. 10원. 근데 그냥 못 잡았다. 못 잡았다. 그러면 0원이죠. 자, 즉 이 사람은 지금 이 데미지, 이 공격력 계산을 잘못해서 지금 얼마의 손해를 봤어요? 10원의 손해를 보았습니다. 자, 이게 누적이 되면은 게임에서 지게 돼요. 이길 방법이 없어집니다. 플레이어가 minion을 많이 잡아서 돈을 많이 벌어서 그 돈으로 좋은 아이템을 사서 상대 챔피언보다 강해지는 겁니다. 강해진 후에 싸워서 이기는 것이 목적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사소한 돈을 계속 놓치다가 보니까 아, 게임에서 이길 방법이 없어지더라. 그리고 이 minion을 못 잡는 내 자신에게 너무 화가 나고 나의 정신력을 유지를 못하겠다. 그래서 이야기를 하는 게 心态崩了. 저희 한국어로 뭐라 하죠? 이런 표현을 한국어 표현으로 저는 이런 말 많이 썼거든요. 아, 멘탈 나가겠네, 이런 표현. 멘탈 나가다. 이런 표현 있죠? 그 표현이랑 상통합니다. 아, 멘탈 나가겠다. 왜 이렇게 못 잡냐? 혹은 제가 못할 수도 있고 저희 팀원이 못할 수도 있잖아요. 你让我心态崩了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와, 당신 저 멘탈 나가게 하시네요. 이런 표현이 됩니다. 간단하죠? 한국어로 멘탈 나가다. 자, 그러면 지금은 현재는 어떻게 사용이 되냐? 역시 게임 내에서 이러한 상황과 함께 더불어 소환사 다 5대5로 싸우는 게임에서 만약에 게임 시작하자마자 한 명이 쓱 나가버립니다. 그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하였습니다 라는 소리가 들려요. 이 4명의 팀원들은 다 같이 아! 라고 합니다. 뭐 그 뒤에 내용은 여러분들 뭐 아, 뭐, 뭐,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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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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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이렇게 나오겠죠? 게임 시작하자마자 선수가 나가서 게임을 진행할 방법이 없더라. 즉 이길 방법이 없더라. 그래서 아, 내 멘탈 터지겠다, 내 멘탈 나가다, 혹은 내 멘탈 나가리요, 뭐 이런 말을 心态崩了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앞에 我만 붙이면 我心态崩了, 내 멘탈 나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게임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조금 어려운데요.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멘탈이 나가다 됐나요? 아, 멘탈 나가겠다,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心态崩了 같이 문장 봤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